분석은 서튜브. 안녕하세요. 프로토 수익을 책임져 드릴 서아입니다. 아시다시피 스포츠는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라인업과 결장으로 경기 예측이 바뀔 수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고정 댓글 링크로 연락 주시면 무료로 고배당 조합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 되길 바라면서 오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에버턴은 최근 5경기에서 1승 3무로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으며 수비 안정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웨스트햄은 최근 5경기에서 2승 3패를 기록하며 기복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양팀의 최근 10번의 맞대결에서는 각각 3승 3무 3패로 대등한 성적을 보였습니다. 이번 경기는 두 팀 모두 득점할 가능성이 높으며 무승부가 예상됩니다. 맨시티는 홈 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며 홀란드의 득점력이 팀의 핵심입니다. 브라이튼은 공격적인 플레이로 상대를 압박하며 특히 미토마와 민테의 빠른 돌파가 위협적입니다. 그러나 최근 득점력이 저하되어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맨시티가 홈 경기의 이점과 공격력을 활용하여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우스햄프턴은 최근 5경기에서 모두 패배하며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울버햄튼은 최근 5경기에서 2승 1무 2패를 기록하며 비교적 안정적인 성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양팀 모두 수비에 불안 요소가 있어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며 울버햄튼의 승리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비야레알은 최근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공격진에서 아요제, 페레스와 알렉스 베나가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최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의 치열한 경기를 치른 후 66시간 만에 이번 경기를 맞이하게 되어 체력적인 부담이 우려됩니다. 또한 맨디의 부상으로 프란 가르시아가 그를 대신할 예정이며 비니시우스, 로드리고, 벨링엄, 음바페 등의 출전 여부가 불확실합니다. 비야레알은 공격력이 강하지만 수비에 약점이 있어 다득점 경기가 예상됩니다.